올림픽공원 한국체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계속해서
언니 브이로그 찍고 있어. 어? 브이로그 찍고 있어.
브이로그 찍고 있다고?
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언니! 뭐야, 영상 찍고 있었어.
뭐야, 영상 찍고 있다고?
<laughs> 아니, 나 계속 뽀까머리 계속 찾고 있었어.
아니, 난 딱 계속 찾고 있었는데.
언니 이거, 아, 귀엽네, 글씨체도. 아, 어렵다. 팔이 없어. <laughs> 뭐야? 좋다.
에이티니 마음에 들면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! 감사합니다.
원래
요즘 내 웃음 버튼이야 진짜로.
어우,
귀여워. 뽀갈이라 그러죠, 뽀갈.
너무 너무 귀엽고 요즘 약간 유머도 넘치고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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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갈 뽀갈 뽀갈.
아, 이거 소리로 내야 돼.
이 형은 네, 여러분 이 형은 뽀뽀도 그냥 안 해요.
2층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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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.
2년 전부터 제가 미안합니다. 내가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해요. 아유.
네. 이게 고마운 마음이랑 미안한 마음이 되게 겹쳐서
2년 전부터 시간이 멈춰 있는 것 같았거든요. 근데 그 시간 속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을 에이티니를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우리의 노래가 에이티니 마음에 좀 더 닿을까? 멤버들.
진짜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맞아요. 같이 울고. 우리 배는 편도로만 가. 왜 다들 안 해줘?
우리 배는 편도로만 가.
아, 민서 안 해줘.
나 지평.
너가 준 거.
개웃겨. 제가 줬어요.
솔직히 애들 한 명쯤은 스쳤겠지.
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아, 개웃겨.
푹 참았어요.
아니 이거 이런 거 하지 말라고. <laughs> 아니 고마워요. 너무 고마운데 나는 그게 이게 이제 어쨌든 저 여기서 되게 재밌게 팬분들 보고 이렇게
밤이라서.
네? 안 되는데? 여기는 아까 우리가 성화를 봤던. <laughs> 성화야 여기 있니? <laughs> 쓰담쓰담. 여기 아직 성화의 온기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. 아니 진짜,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여상이가 말을 하고 있을 때 그냥 우영이가 주저앉아서 울고 있는 거야.
그리고 나서 이제 우영이 멘트할 때 이런 일이 있겠다.
그래.
나는 그 여상이 그게 할 때 계속 정강점 보고 있어서 여상이 얼굴 보는 거야.
저는 이거를
왜 그래?
방에서 여상이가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. 저한테도 말 안 하는 거예요.
고맙다.
<laughs> 방 들어가세요.
그리고 윤호가 그 얘기 했잖아 또. 막 작년에 제가 이런 말 했었던 것 같은데 이래서 얘기를 하고 막 산이는 킹덤 때 막
맞아. 맞아, 얘기하는데.
두 번 얘기할 때 이미 나 그냥 폭풍 오열이었어.
진짜 아니 그러니까 산이가 처음에 말을 못하고 마이크를 잡고 해서 막 이러는 거야.
나도 같이 턱거리고.
그래 같이 막 계속 끄끄거리고 막 산이 말할 때 진짜 그 우는 게 주체가 안 돼가지고 막 끄끄거렸잖아.
맞아, 계속 계속 우는데 진짜 떠울고.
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그걸 보는데 산이가 너무 이쁜 거야.
맞아.
<laughs> 너무 이쁜 거야.
야,
너무 이뻐가지고 그러니까 말은 슬픈데 애 얼굴은 이쁘고.
미안해. 너
아, 나 근데 성화 그 마지막에 했던 멘트가 너무 감동적이었고 성화 그거 말하면서 울었잖아. 근데 성화도 살짝
제가 많은 건 약속 지킬 수 없는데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닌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혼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또 그런 사랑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에이티즈 성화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많이 사랑해요.
사탕.
아, 나는 그냥 범정 씨가 너무 잘생겼다니까? 나 그냥 홍중아 너 도련님 해라.
아, 범정 씨 나도 보고 싶어.
<laughs> 나 범정 씨랑 결혼할게.
안 돼.
아, 나도 범정 씨 보고 싶어.
아니 근데 진짜 잘생겼어. 아니 그러니까 이게 홍중이한테 미안한데 진짜 홍중이가 너무 홍중이보다 좀 잘생긴 것 같다.
근데 홍중이 어머님 배경화면도 범정 씨.
맞아. 아니 진짜 범정 씨가 개 잘생겼다니까 레알로. 아니 나 너무 울어가지고 목이 너무 메는 거야.
나도 맞아.
내가 거의 최산보다 더 울었어.
나는 진짜 오열했어.
<laughs> 레알 지금 내가 최정호랑 박성화보다 더 울었어.
나 진짜 계속 이러면서 울었거든.
응. 아니 진짜.
근데 진짜 민기는 피부가 느꼈어.
아 근데 민기 너무 안 울어. 나 민기 우는 거 보고 싶었단 말이야.
송민기 안 울어.
그래 송민기 너는 진짜 태생부터 티다.
걔 T 99%잖아.
<laughs> 아 진짜.
아니 근데 나 송민기가 오늘 그 휴식기 얘기하는데 또 눈물.
아, 난 솔직히 민기가 그 얘기하면서 울 줄 알았어.
오, 나도 울 줄 알았네.
근데 우는 건 우리뿐이었던 거야.
나는 울어하고 있는데 걔는 안 울어.
나는 울고 있는데.
그래 우리만 울었지 송민기는 안 울었어.
송민기 3일 내내 안 울었어.
그래 그리고 그거
아니야, 민기 첫날 울었대.
에?
아 그러니까 운 게 아니고 눈물이 글썽글썽거린 거야.
에, 눈물이 그래서 민기 캐스 내가.
그래 그리고 그 강여상 3일 내내 도베르만 진짜 넌 도베르만 아니라고 쓱난 말티즈라고.
아, 아이티구나. 아니 그 네가 도베르만이라고 생각할 때는 뱀이라고 뱀.
맞아 맞아. 야 시우 크다. 우리 동네보다 작네.
오, 여기 왜 이렇게 3일 내내 처음 들어.